뒤꿈치는 들지 말고 아래로 눌러주시고 등이 아래로 꺼지지 않고 위쪽으로 가볍게 받쳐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체조쟁이입니다. 전 시간에 알려드린 푸쉬업 운동 해보셨나요? 지금까지와는 조금 다른 그런 푸쉬업 운동이 됐을 거라고 생각해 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파이크푸쉬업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파이크 푸쉬업을 잘 배워두시면은 headstand, 머리 물구나무, 그리고 bent arm으로 미는 동작, 물구나무 푸쉬업과 같은 다리를 띄우는 동작, 다리를 띄워서 버티는 동작들을 할 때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파이크푸쉬업 할 때는 한 가지만 신경 써주시면 되는데, 푸쉬업 동작처럼 위에서 아래로 내려온다는 느낌을 가지고 동작을 하시기보다는 구르기 동작처럼 약간 원형을 유지하면서 내려왔다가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시고 오늘 동작을 한번 배워보시면 조금 더 이해하기가 편하실 거예요. 파이크 푸쉬업을 하기 전에 손이랑 다리의 간격을 유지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간격은 네발뛰기 자세에서 자신의 무릎 위치에다가 다리를 고정하고 무릎을 펴서 어깨는 수직, 뒤꿈치는 들지 말고 아래로 눌러주시고 등이 아래로 꺼지지 않고 위쪽으로 가볍게 받쳐주시면 됩니다. 방금 푸쉬업 동작처럼 머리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면 팔꿈치가 뒤쪽으로 접히면서 무게중심이 어깨가 아닌 관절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파이크푸쉬업 할 때는 도구를 이용해서 이마 부분이 정확하게 내려갈 수 있도록 체크를 해 두시고 동작을 반복해 주시면은 조금 더 정확하고 쉽게 파이크 푸쉬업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파이크 푸쉬업을 연습할 때 뒤꿈치를 들거나 머리 위치가 너무 앞으로 많이 기울어지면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리면서 처음 연습하시는 분들은 어깨에 충돌이 일어나거나 가슴이 아치로 열리면서 손목이나 팔꿈치, 어깨에 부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 푸쉬업, 오늘 두 번째 시간 파이크 푸쉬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맨몸 운동을 조금 재미있게 즐기시려면 어, 몸의 포지션을 먼저 완벽하게 이해하는 게 첫 번째고요. 그 동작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면 이제 조금씩 이제 개수를 늘리면서 체력적인 부분을 늘려주시면은 부상 없는 맨몸 운동을 즐길 수가 있을 거예요. 첫 번째 푸쉬업, 두 번째 파이크 푸쉬업을 통해서 구독자분들이 조금 더 맨몸 운동의 기능이 업그레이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